내일은 종려주일, 주일입니다. 제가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나니 나귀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정권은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질러 가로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는 호산나 하더라. 아멘. 여기 하나님께서 겸손하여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곳 곧 나귀의 새끼니라. 우리는 마태나 마가 누가복음 말씀 보시면 가서 작은 나귀를, 새끼 나귀를 풀러 오라 하셨습니다. 주인이 묻거든 왜 새끼 나귀를 가져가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 말씀을 펴주시고 이 나귀는, 작은 나귀는, 나귀 새끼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이 말씀을 펴주시고 이 작은 새끼가 너다. 윤정아 너야. 작은 자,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주님이 일하시겠다고요. 이 나귀 새끼는 너니라 하셨습니다. 이래서 우리는 이 나귀 새끼가 나임으로 각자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영광을 나타내며 예수님이 존귀함을 드러낼 수 있도록, 그래서 저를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찬송받으시기 위해서 사람을 지으셨다고 하신 것과 같이 이 나귀 새끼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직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하셔야 되었고, 예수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과 찬송의 열매만 맺히는 작은 자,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주님이 나를 들어 쓰시면 그 나귀를 주님이 타신다면 빌립보 사 장 십삼 절 펴주시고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느니라 하셨습니다. 아멘. 내일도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